안녕하십니까. 다복방송 청기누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우리나라의 대마도 정벌입니다. 우리나라는 역사상 수차례에 걸친 대마도 정벌을 하였는데요. 이 내용이 조선 왕조실록에 적나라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강단사학계에서 이 대마도 정벌에 관한 해석을 엉망으로 해버리는 바람에 엄청난 역사적 오류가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영상 올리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심각한 수준의 정치적 혼란기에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너도 나도 뚫린 입으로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고 사기질에 거짓말에 그 다음에 모든 폐악질들은 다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 이유는 바로 잘못된 역사를 배우고 조작된 역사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지금 이 좌파들이 우후죽순으로 들고 일어나서 나라를 쑥대밭을 만들고 이 지구상에 대한민국이라는 존재를 사라지게까지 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때 저로서는 위기의식을 느끼고 나라를 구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잘못된 역사를 하나하나 바로잡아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역사 속에 세종실록, 태종실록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대마도 정벌에 관한 내용을 해설을 제가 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용이 많은데요. 중요한 부분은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먹였습니다. 이 부분만 유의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제목은 한반도 이거 아닌데? 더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제목은 대마도 정벌 조선 왕조실록의 기록을 제가 해석하는 겁니다. 이 해석이 완전히 강단사학계에서는 잘못되어져 있다는 것을 논증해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중에 제가 특별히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빨갛게 칠을 했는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후 왜군은 황산대첩에서 이성계에게 괴멸된 뒤 수그러들었지만 고려 창왕 즉위년에 고려가 제2차 요동정벌을 단행하느라 부산한 틈을 타 양강도를 휩쓸었고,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양강도가 있습니까?
양강도 하니까 지금 그 뭐 탈북민들이 양강도 하면은 뭐 평안도 황해도를 뭐 합쳐서 양강도라 하니 뭐 이런 말 하는데, 그런 말들은요 최근에 생긴 말들이고 예전에는 이 양강도가 지금 한반도에는 없습니다. 그거는 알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황산대첩이라 그랬습니다. 황산대첩. 여러분, 황산대첩이 우리나라에 황산이 있습니까? 황산? 우리가 역사 속에는 지금 왜구를 무찌른 황산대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국시대 때 백제가 황산벌에서 싸움을 했습니다. 전쟁을 했죠. 나당 여당군과 황산벌에서 싸웠습니다. 그게 황산입니다. 우리나라에 황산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지금 공주 부여 쪽에 가면은 그 황산이라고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 뒷동산보다 작은 겁니다. 우리 집 뒷동산보다 작아요. 그거는 후대에 황산, 역사 속에 있는 황산이 없으니까 그냥 이름 붙인 거고요. 그거는 조작이고 거짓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황산이 없죠. 그럼 제가 황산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황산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 황산시라고 보이십니까? 여기 황산시라고 했고, 여기가 황주입니다. 황주. 여기가 황주고, 이 황주의 서쪽으로 있는 이 광활한 지역이 다 황산이라고 합니다. 황산. 여기 황산이라고 해놨죠. 황산. 황산이라고 해놨습니다. 위성으로 보면은 여기 황산이라고 해놨는데, 이거는 황산 봉우리고요. 실질적으로는 이 전 지역이 황산입니다. 그리고 여기 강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강이 있는데 이 강이 황산강입니다. 황산강. 요거는 뒷부분에 나오니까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황산강이라고 합니다. 황주를 가로지르는 이 강이 황강입니다. 황강. 황산강입니다. 황산강. 이렇게 황산강이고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황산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역사실록에 있는 내용하고 실제 지도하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왜구가 지금 이 대마도로 말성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대마도로 말성이 있는데요. 이 대마도에서 다가갈 수 있는 이 부산이나 뭐 마산이나 뭐 이쪽으로 남해안 쪽에 황산이 있습니까? 황산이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황산 대첩을 이성계가 했다고 했는데 한반도 남부 일대에서 맹위를 떨쳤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황산이 한반도 남부 일대에 황산이 있어야 되는데 황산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해석이고요. 제가 바로 잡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또한 상주 중모현 전투와 고령현 전투에서 왜구를 격파했고 김해 부사로 재임했을 때 이게 뭐냐면 이종무 얘기하는 겁니다. 이종무. 조선시대 초기에 이종무 장군이 왜구를 설멸하고 대마도 정벌을 했다고 나오잖아요. 황산강 여기서 나오죠. 황산강. 황산강 했는데 갈로치고 낙동강 이렇게 놨습니다. 이 낙동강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조작입니다. 조작. 황산강이 우리나라에 없으니까 그냥 황산강이 낙동강이네 하고 조작을 해버린 겁니다. 이거 강단사학계들 이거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됩니다. 정말 황산강인데 이 조선실록, 왕조실록에는 정확하게 황산강이라고 해놨습니다. 그런데 후대 사람, 지금 현재 역사학자들이 그걸 황산강을 해석을 낙동강으로 해석을 해버려요. 왜냐하면 대마도에서 남해안을 노락질을 했다 그러는데 남해안에 강을 찾으니까 강이 없어요. 강이. 낙동강밖에 없습니다. 섬진강하고 낙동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섬진강은 도저히 얘기할 수 없고 결국은 낙동강을 황산강으로 둔갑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황산강을 거슬러 밀양에 당도한 왜선 50척과 그 후속 부대들을 고려 군선 30척으로 전멸시켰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자, 오늘날의 역사학자들 말대로 낙동강 밀양에서 왜선 50척을 그러면 왜선 50척이 낙동강을 타고 밀양까지 타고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려도 이 군선이라는 거는 군함을 말합니다. 군함. 이 군함이 30척이 있었다는 거예요. 밀양에. 지금 오늘날에도 밀양에는 군함이 없어요. 배가 없단 말이에요. 밀양에. 오늘날에도 배가 없습니다. 군함이. 600년 전에 밀양에 군함이 30척이 있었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낙동강에 지금 구포의 낙동강보 낙동강 하류에다가 낙동강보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낙동강보를 만든 게 한 40여 년밖에 안 됐어요. 한 40여 년 전에 낙동강보를 설치하는 바람에 낙동강의 물이 강처럼 많아졌지. 그 낙동강보를 설치하기 전에는요, 낙동강에 배가 못 올라갑니다. 여기에 낙동강보입니다. 낙동강보. 여기 을숙도 해놓은데 여기가 여기 낙동강 뭐예요? 여기서 막아놓은 거예요. 보를 막아가 댐을 만들어 가지고 물을 가둔 겁니다. 물을 가둬놨기 때문에 이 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물이 찼는데요. 이 밀양은 어디 있냐면 밀양은 여기 있습니다. 밀양. 근데 밀양까지 왜선이 50척이 올라왔다 그랬습니다. 지금 보를 설치한 지금도요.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를 설치한 지금도 지금 보세요. 지금 보를 설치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적 왜선, 왜구의 함선이 여기 50척이 올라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지금 그나마 4대강 사업을 해가지고 물을 많이 가두고 보를 설치해서 물을 많이 가두고 했는데도 지금 산에 단풍이 들지 않고 푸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걸 찍은 시간은 여름이라는 소리예요. 물이 많을 때 여름인데, 자 보세요. 물이 지금 여기 찌직하게 지금 개울가밖에 안 됩니다. 여기 그냥 바지 거지고 그냥 건너갈 수 있는 정도입니다. 이런 곳을 적선 50척이 올라오고 여기에 대기하고 있던 고려의 함선 30척이 나가서 격퇴했다는 말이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이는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황산강을 거슬러 밀양에 당도한 왜선 50척과 고려 군선 30척으로 전멸시켰다 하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밀양은 지금도 배가 못 올라갑니다. 물량이 없어요. 물량이. 고깃배도 그건 1인 혼자 타는 고깃배나 나룻배나 다닐 수 있으려나? 함선은 못 다닙니다. 지금도. 그러면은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진짜 황산강으로 가보겠습니다. 황산강. 황산강은 어디냐? 항주가 있는 곳이 황산강이에요. 자, 아까 전에 낙동강 보여줄 때하고 똑같은 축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보여줬던 축적하고 같은 축적입니다. 지금 이거는 뭐 바다 같습니다. 바다. 예. 아까 전에 지도에 제가 축적을 갔는데 그 축적하고 지금 축적이 똑같습니다. 이게 황산강입니다. 이게 강폭이 수십 킬로에서 수키로, 또 좁아도 수백 미터입니다. 여기는 왜선이 수십 척이 올라갈 수 있고요. 이 상류 밀양 쪽에 또 조선 수군 수십 척이 대기하고 있다가 해전을 벌일 수가 있습니다. 수중 전투를 벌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실록에는 황산강이라고 정확하게 했고 황산강 밀양 쪽에서 수십 척이 서로 맞부딪혀서 수중전을 펼쳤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말고 어디서 또 수중전을 할 수 있습니까? 여기는 정확하게 황산강입니다. 실록의 내용하고 일치됩니다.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기해년에 대마도를 정벌하였다 하여 기해동정으로 알려진 대마도 3차 정벌을 계획하게 된다. 이게 이제 세종 때입니다. 세종 때. 세종 2년인데, 세종 1년입니다. 기해년이 세종 1년인데, 태종 임금이 친정을 하였습니다. 태종 임금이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세종 대왕한테 왕을 앉힌 겁니다. 임금 노릇을 가르쳐주는 그런 한마디로 왕 노릇 가르치는 시기였습니다. 이때 이종무로 하여금 대마도 정벌을 시키는데요. 엄청난 정벌 성공이 일어납니다. 대마도를 완벽하게 복속을 시키는데요. 이때의 정벌을 실록에서는 기해년에 일어났다 해서 기해동정이라고 합니다. 기해년에 일어난 동쪽을 정벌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동쪽을 정벌하다. 그런데 대마도를 정벌했는데 한번 다시 또 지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해동정이라고 그랬습니다. 기해년에 일어난 동쪽을 정벌한 게 대마도 정벌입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요 한반도로 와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동쪽에 있습니까? 이 한반도의 동쪽은 그때는 우리가 알기로는 이 남북한 합친 이쪽이 한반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한반도죠. 그러면 이 한반도의 동쪽은 어디입니까? 동쪽은 동해 여기죠. 뭐 거기는 울릉도 정도 있네요. 울릉도. 오늘날의 울릉도죠. 옛날에는 울릉도 이거 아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대마도는 남쪽에 있습니다. 남쪽에. 그런데 왜 동정이라고 그랬죠? 동쪽을 정벌하다 동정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이 안 맞죠? 실록에는 정확하게 동정입니다. 기해년에 동정을 하다. 동쪽을 정벌하다. 동쪽. 그러면 다시 동쪽을 찾아야죠. 동쪽. 그래서 이 한반도의 동쪽을 찾으니까 없습니다. 더 가면은 일본 본토가 나와요. 예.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대마도가 어디냐? 지금 여기로 가보면은 동쪽이 맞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항주 나왔죠. 항주. 이 황주가 나왔습니다. 황주. 항주에서 전투했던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저 신라 본기에는 맹주가 여기가 맹주라고 했습니다. 맹주. 여기가 맹주. 요렇게가 맹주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를 남해안이라고 합니다. 남해안. 남해안이죠. 이 남해안에서 보면은 이 대륙의 남해안에서 보면은 동쪽에는 뭐가 있냐면은 대만이 있습니다. 대만이. 대만이 동쪽에 있어요. 동쪽. 남해안의 동쪽은 대만이 있습니다. 그러면 동정이 됐죠. 남해안에서 동정을 하면 대만을 정벌했다는 소리예요. 대만을. 이 부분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제 방송 영상을 처음 들어오시는 분은 그 전에 영상 올린 거 하나하나 좀 찾아보시면서 공부 좀 하시고요. 그러면 재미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내용이에요. 역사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에 강단사학계 역사학자들 그런 거 지금 그 사기꾼들 도둑놈들입니다. 믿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는 우리 애국 국민들밖에 없고요. 우리 애국 국민들이 스스로 역사도 새로 알아야 되고요. 찾아야 되고 우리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 좌파들도 뿌리 뽑아야 되고 나라도 바로 세워야 되고 역사도 제대로 진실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대마도는 지금 한반도의 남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기해년에 동정했다 그럽니다. 동쪽을 정벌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안 맞죠? 지금 현재 대마도하고. 그 다음 이제 여기 또 나오는데 대마도는 본래 우리나라 땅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지난 영상 때 신라 본기에서 우산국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우산국. 우산국이 있었는데 그 우산국을 신라 지정왕 때 복속을 시킵니다. 우리나라 땅으로 복속을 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땅이 험하고 그 험함을 믿고 우산국 사람들이 항복을 하지 않고 하니 어려움이 많았다라고 신라 본기에 적혀 있습니다. 그 내용하고 지금 이 내용하고 엄청나게 맞아 떨어지는 게 있습니다. 신라시대 때도 복속은 시켰지만은 따로 거기서 스스로 다스리고 곡물을 바치게끔, 토산물을 바치게끔만 하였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직접 관할을 하지 않고 제후국으로 다스렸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후국으로 다스리다 보니까 관리가 소홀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울릉도는 맥이 막혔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이 말입니다. 본래 우리나라 땅인데 1500년 전에 우리나라 땅이었는데, 그러면 이 당시로 보면 한 1000년 전, 1000년 동안 우리나라 땅이었는데 이 말입니다. 다만 궁백하게 막혀 있고 또 좁고 누추함으로 외놈이 거류하게 되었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다만 궁백하게 막혀 있고 이 말입니다. 울릉도 하면 울자가 울타리 울자리라 그랬죠. 울타리 울. 울타리 울. 이거하고 다만 공백하게 막혀 있고 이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울릉도의 울자하고 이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높은 산으로 산맥으로 막혀 있다 이 말이에요. 섬이 막혀 있다 이 말이에요. 한쪽이. 그 다음에 그래서 남아있는 땅. 그러니까 그나마 농사 짓고 다스릴 수 있는 땅은 울릉도가 백리라 그랬습니다. 백리. 땅의 길이가 백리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백리는 한반도에서는 백리도 큰 땅이지만은 대륙, 중원 대륙을 우리나라 땅으로 봤을 때는 백리라는 땅은 엄청나게 좁은 땅덩어리입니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놈이 거류하게 되었더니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우리나라 조선왕조 실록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우리나라의 허씨를 엿보아 비인포에 몰래 들어와서 인민을 죽이고 했는데 이거 인민을 죽이고 한 이 좌파 빨갱이가 지금 이 글을 썼나 봐요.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이게 지식백과에 나오는 내용을 지금 이렇게 제가 재해석을 하고 있는데 그 지식백과를 적은 사람이 인민을 <laughs> 이런 게 아마 좌파인가 봐요. 죽이고 노력한 것이 거의 300이 넘고 배를 불사르며 우리 장사를 해치고, 자, 여기에 나옵니다. 황해 나옵니다. 황해. 황해에 떠서 평안도까지 이르러 우리 백성들을 소란하게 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황해는 어디를 황해라 그러냐면은 황해는 지금 요 부분을 황해라 그럽니다. 여기. 발해만이라 그러죠. 발해만. 발해만은 발해만이고 발해만은 발해만이고 발해만까지 가기 전 이쪽 부분. 여기 지금 산동반도라 그러죠. 산동반도. 이 산동반도의 주변을 황해라 그럽니다. 황해. 그게 뭐 말이냐면은 여기에 황하강이 흐릅니다. 황하강. 여기에 황하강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 황하강을 기점으로 이 주변을 황해라 그러는 거예요. 나머지 여기는 동해입니다. 여기는 동해고 여기가 황하예요. 이 중국 대륙의 연안 이 상류 쪽을 황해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서해죠. 우리나라는 여기가 한반도를 놓고 보면 여기가 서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조선왕조 실록에서는 왜 황해를 얘기를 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서해라고 해야지 왜 황해라고 얘기를 합니까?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원정군은 이 3차 원정을 말합니다. 3차 원정. 이게 기해 동정, 기해년에 일어났던 동쪽을 정벌한 그 3차 그 대마도 정벌을 위한 원정군은 거제도 남쪽 주원방포를 출발했다. 이때 동원된 병선은 227척, 병력은 17,285명이었고 함선에 실린 식량은 65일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대마도를 정벌하기 위해서 병력이 17,285명이면 상상을 초월하죠. 왜 그런고 하니 지금 현재 오늘날의 대마도는 인구가 3만 명 정도 됩니다. 오늘날의 대마도. 지금 이 대마도의 인구가 지금 오늘날에 3만 명인데요. 이 인구 3만 명 중에 90%가 관광 관련 종사자들입니다. 관광 관련 종사자들. 80%, 90%가. 그러면 실제로 이 이 대마도에 원주민들은 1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 3,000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원래 대마도의 원주민은 3,000명 정도인데요. 600년 동안 자연 발생적으로 전 지구적인 인구 증감률 평균치를 곱하면은 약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10배. 그러면은 오늘날 원주민이 3,000명이면은 600년 전에는 300명이었다는 소리예요. 300명. 이 대마도의 주민은 300명이었다는 거예요. 대마도의 주민은 300명. 오늘날에 3만 명이지만은 원주민은 3,000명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그 3,000명이 자연적으로 인구 증가율대로 증가를 해가지고 3,000명이 됐으면 600년 전에는 300명이었다는 소리예요. 대마도의 원주민은. 그러면 잘 쳐줘가지고 500명 잡자고, 500명. 그러면 600년 전에 대마도 인구가 500명이라 잡아요. 500명을 무찌르기 위해서 병력이 17,285명이 병선, 함선, 군함을 227척을 가지고 갑니까? 바보 아닙니까, 이 사람들? 이유가 있겠죠? 뭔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또 하나, 금월 11일 갑신은 곧 발선하는 길일이거늘, 우리 옛날에는 뭐 직책 하나 받는 거, 뭐 잔치 하나 하는 거, 모든 중대사를 길이를 이렇게 맞춰서 합니다. 길이를. 음력으로 길이를 맞추죠. 요즘도 관혼상제에 다 길이를 맞추듯이 이제 전쟁하러 가는 거예요. 대마도를 정벌하러 가는데 길이를 맞춰서 가는 겁니다. 여기 제장이 배가 떠나는 것을 절규하지 않았고 12일 얼류에 개우 배가 떠나서 거제도에 도착하고, 여기서 12일 얼류에 개우 배가 떠나서 근데 어디에서 떠나냐 했을 때 그 지금 강단 사학계는 한강에 지금 노랑 한강에 어디냐면은 여의나루 있는데 여의나루 쪽, 여의나루에서 용산 쪽에 그 뭐 용산포가 있었답니다. 용산포가 용산에 그 용산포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거제도에 도착하는 게 17일에 도착했다 하면은 5일이 걸렸습니다. 5일. 그러면 얼추 맞아요. 옛날에는 배가 속도가 늦었기 때문에 뭐 한강에서 12일에 배가 출발해서 17일에 도착했다 하면은 얼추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내용이 이 뒤에 나타납니다. 또 제장이 배 떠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하고 또 제장의 보고에 이르되 17일에 이 제장이라는 거는 누구냐 뭐냐면은 이제 길이를 맞추고 이런 거 하는 뭐 제사장 같은 그런 건가 봐요. 17일에 배가 떠났으나 바람에 거슬러, 이게 17일에 배가 떠났다는 거는 뭐냐면은